오늘은 공간이 여기저기 보이네. 저까지 공간이 있고. 자, 낚시의 즐거움은 그 끝이 없다. 조락무극 이번 시간에는 임자도 들어와서 두 번째 시간으로 임자 본수로를 찾아왔습니다. 아, 오늘은 공간이 좀 보이네요. 이곳이 동절기 되면은 항상 동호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거든요. 자, 이제 빈 공간 한 곳에 준비하고 저도 여기에서 이번 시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여기는 물색이 좋네. 어제 세수로는 이 표충이 아주 샘물처럼 맑은 물이 형성돼 있었는데 본수로 여기는 지금 물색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기대가 되는데요. 근데 지금 바람이 이렇게 치니까 이쪽에서는 불편하겠고 저 맞은편의 공간을 잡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물색 좋아. 오케이. 자, 저기 저기 뭐가 꿈찔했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낚싯대를 지금 편성 중인데, 아, 좌우측으로 오오오오오 가져갑니다. 자, 이러시네. 자, <laughs> 오, 붕어 얼굴을 바로 봅니다. 임자 본수로에서. 음, 그래. 보시게. 어휴, 그것도 야, 제법 무게가 있네. 하나, 둘, 우샤. 자, 자, 낚시를 지금 편성 중에 어, 왼쪽, 오른쪽 가장 가장자리 갈 때에는 지금 관통찌 이 직공채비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직공채비를 두 군데 넣고 나머지 대편성하려는 중에 입질 받았습니다. 사실은 이 관통찌가 거의 이십여 년씩 된 거거든요. 그때 이 임자수로 본수로 다니면서 그때는 이제 쳐 올리고 갈대들이 이렇게 많이는 없었는데, 어, 가에 이렇게 직공채비를 해서 넣으면은, 어, 큰 입질을 종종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두고 임자도 오면서 이 오래된 채비를 다시 해가지고 온 겁니다. 그것에 첫 입질을 받았네요. 하나, 둘, 숑! 잘 살아. 자, 지렁이 싱싱한 녀석으로다가 세 마리를 깨가지고, 자, 여기쯤 하면 하나 되지 싶은데, 대편성 다 하고 미끼 달아서 찌 세웠습니다. 아, 처음에 대편성 하면서 어, 연안 이 갈대 뿌리 쪽에 어, 직공채비에서 두 대 넣다가 <laughs> 붕어를 만났고, 그리고 이제 오늘 편성한 거는 어, 연안에서 경사가 끝나는 부분, 거기에 어, 이사대하고 이팔대로 지금 넣고요. 다음에 두 대는 저 맞은편 갈대 앞쪽에 그 둔덕진 곳에 찌가 올라서도록 해서 오사대하고 오팔대를 편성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면은 수로가 갈대가 있는 쪽이 약간 평평한 좁은 공간이 있고, 거기에서 급경사로 내려가 있다가 바닥이 이렇게 편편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갈대에 있는 이 뿌리 부분, 그 다음에 급경사 내려가서 바닥하고 만나는 부분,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차 안쪽, 어, 제가 앉아 있는 이쪽은 양쪽 가에 직공채비, 그 다음에 짧은 대, 그리고 대 안쪽, 저 제가 앉아 있는 반대편에 그 갈대 선상에서 바닥하고 닿는 그 부분에 찌가 서도록 지금 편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 때도 역시 제가 좋아하는 여섯 대 편성입니다. 어, 지금 입질 현상은 여기저기서 종종 보이는데 잔챙이들 찌 놀린 모습이고요. 큰 입질은 안 보입니다, 아직은.
건너편 긴 데는 찌가 지금 계속해서 좌에서 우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제 앞에 차 안쪽이죠. 이쪽은 우에서 좌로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긴 수로가 전혀 물이 안 움직일 것 같지만은 이런 걸로 보면은 대안 쪽 맞은편은 좌에서 우로 물이 돌고 반대로 제 바로 앞쪽은 우에서 좌로 돌고 이렇게 지금 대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오 번 찌가 여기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흘렀고 삼 번 찌는 저쪽에 있는 찌가 지금 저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잔챙이 붕어들이 지렁이 꼬리 물고 가지고 놉니다. <laughs> 낚시대가 자그마치 오사대다. 너 참 용감하다. <laughs> 오사대를 저 맞은편에 해놓고 이 붕어가 와서 용감하게 덤빕니다. <laughs> 오, 미안. 워낙 잔챙이들만 물린다 지금. 잔챙이들 다. 잔챙이 잔치 벌렸네. 잔챙이 잔치 벌렸네. <laughs> 놀자 그래. 어. 아, 오사대하고도 놀았는데 이사대하고 못 놀겠어? 놀다 보면 또 큰 붕어들이 와서 놀자고 청해주겠지. 가거라. 슝. 좋았어. 저놈 것들이 또 다 당겨버리네. 삼 번 이거는 물고 있는 것 같다. 헤헤이. <laughs> 아유, 장칼 들고 너희들하고 내가 논다.
한 칸을 들고 샹. 하하. 저 꼬리 물고 하는 거래, 꼬리 물고. 음. 지금 보면은 가지고 노는 찌 모습이 저게 방금 요 오사 때에 나왔던 그런 씨알들입니다. 그런데 이 임자 수로가 전에는 이런 잔씨알들이 이렇게 안 덤볐었어요. 그런데 지금 잔씨알들이 많이 덤비는데 아마 이러는 중에 어느 순간인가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사자까지 어느 순간인가 입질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런 그 씨알 좋은 붕어들 많이 서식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잔씨알 붕어들이 이렇게 많이 와서 덤비는 거 보니까 아, 근래에 아마 붕어 개체수가 굉장히 늘어났다, 그걸 알 수가 있고, 그거는 작년 재작년에 여기가, 여기는 이제 주로 밭농사를 많이 하는데 사토질입니다. 임자도 전체가 모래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이 농사할 때 되면은 계속 퍼올리고 빠지고 퍼올리고 빠지고 이러거든요. 그러면서 거의 이제 둠벙하고 이런 수로들이 바닥을 거의 드러내다시피 하거든요. 근데 붕어가 본능적으로 바닥을 드러냈을 때 땅속에 파고들었다 생존한 어미 붕어들은 굉장히 산란을 해서 잔챙이 붕어들을 많이 확산시킵니다. 그게 이제 종족 보존 본능에 의해서 그러는 거죠. 아마 여기도 그런 일이 있어서 그러지 않나 싶네요. 다 가시네. 음. 여기 옆에 낚싯대 지금 보이는 것은 저하고 동행했던 우리 김현통신원 낚싯대고, 저 위로 쭉 있었던 현지 분들은 일제히 지금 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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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옳지 옳지, 자, 옳지, 그렇다. 자, 역시 찌가 스무스하게 잠기는 것이 잔챙이가 아닙니다, 이거는. 자, 옳지, 이보시게. 하하, 옳지. 아이고, 제법 됩니다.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하, 행복하시고. 그래, 좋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옳지. 갈대 걸리면 안 되고. 옳지. 자, 올라왔습니다. 아, 아, 역시 비늘이, 새로 난 비늘이 아주 많네요. 여기 지금 반짝반짝 이 금빛 나는 게 빠졌던 비늘이 새로 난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물이 말랐을 때 상당히 고생을 했겠네요. 어, 오후에 지속적으로 새치 붕어들이 계속 덤벼서 지렁이 꼬리 물고 올렸다 내렸다 하고, 뭐 그대로 낚으려 그러면은 뭐 십여 수가 아니라 한 이십여 수 낚을 정도로 덤볐었는데, 지금 해가 지고 또 하나 변수가 된 거는 밭에 모터펌프로 물 주는 것이 세 군데 있었는데 전부 싹 잠그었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어, 저 맞은편에 있는 오른쪽으로 흐르던 찌들이 제자리를 제대로 잡았고, 왼쪽에도 또 어, 제 바로 앞에 왼쪽으로 돌던 찌들이 자리를 잡고, 그러면서 안정이 되니까 이제 큰 붕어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보면은 의외로 밭에 물 주는 모터펌프 세 개밖에 안 썼는데, 그것도 오후밖에 안 썼는데, 저 갈대 물에 닿는 부분 보면은 바람도 없었는데 한 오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물이 빠진 흔적이 나타납니다. 어, 그만큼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터 때문에 물이 쭉 모터 쪽으로 흘렀고 반대쪽으로는 돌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것이 안정이 되고 해 떨어지는 시간이고 여러 가지가 만나서 입물되는 붕어 만났습니다. 참 애썼다. 야, 비늘이 이쪽 저쪽 다 빠졌다가 노랗게 금빛으로 얇은 비늘들이 다 났네. 가시게 슝. <laughs> 밤에는 큰 붕어들이 이 갈대가 있는 연안 근접해서 사냥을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동절기에는 그게 사실은 적은 편인데, 어, 산란 때나 이런 하절기 때에는 밤에 아주 가까이까지 사냥을 나오거든요. 지금 일 번 대하고 육 번 대가 이 갈대 뿌리 바로 앞에 아주 낮은 수심대에 있는 것이 바로 이제 그런 사냥 나오는 붕어를 만나기 위함입니다. 오늘 여기 와서 어, 낚시 펴면서 두 대 폈을 때 첫 번째 붕어 만난 것도 사실은 굉장히 낮은 언덕에서 만났거든요. 자, 이제 밤낚시로 들어갑니다. 애매한 입질을 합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야, 참 어떻게 입질을 그렇게 애매하게 하는데. <laughs> 자, 이리 오시게. 정말 오래 기다려서 만나는 붕어입니다. 음. 자, 잔뜩 찌를 올리면서 으쌰! 세상에 잠도 안 자고 네가 놀러 나오냐. 이거는 찌를 쭉 올려 가지고 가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laughs> 옆으로 이동하는 녀석입니다. <laughs> 슝! 옳지. <laughs> 일 번, 일 번, 일 번. 자, 아, 걸었다. 이야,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와, 샤샤샤. 오, 오, 와, 이쪽으로. 샤, 샤. 와, 자, 이게 지금 직공채비가 나서, 자, 옳지. 아, 여기 좀 먹고, 옳지. 자, 샤, 오, 옳지. 아, 이거 무거워서 내려가야 되겠구나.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하하하. 자, 드디어 붕어 인물 봅니다. 자, 이쪽으로. 이쪽이 출라는데 가니 못 가니. 옳지. 자, 넘어오시고, 옳지. 자, 아, 오케이, 잡았어요. 우스, 우샤! 우, 와, 자, 드디어 대물급 붕어 만납니다. 야, 자정 전에 잔챙이 붕어 입질 받고 또 기다렸다가 마침내 이 그 직공채비 일 번 대 낮은 곳에서 나온 붕어입니다. 야, 와, 이쯤 되면 거의 턱걸이급 사자 육박한다고 그러겠는데. 오, 오, 아, 한 뼘, 두 뼘. 대개 어, 고기 낚아서 두 뼘이 되면은 삼십팔, 구, 사자 턱걸이 그 범위에 들어갑니다. <laughs> 자, 만나서 반가웠다. 잘 가서 종족번식 해라. 하나, 둘, 숑! 오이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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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육 번이 보자. 이러시게. 하하. 오, 오. 아, 밤새 꿈쩍도 안 하고 가만히 있더니 이제 먼 동이 틀 시간이 되니까 아는 체를 해주는 건 이리 오시게. 자, 까. <laughs> 좋았어. 오, 오. 잔챙이들만 와서 지렁이 뜯어먹는 깔짝깔짝깔짝 하는 것만 있고 큰 입질은 없고, 언간 해가 중천에 떴습니다. 이제 이 정도에서 낚시를 접고 배 시간 맞춰서 나가겠습니다. 아, 여기에서 이 두 뼘짜리 <laughs> 붕어도 만나고 또 여러 마리 붕어 얼굴도 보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리 공사가 한창 이루어지고 있구나. 좋다. 조락무극 이번에는 임자도에 들어와서 이박 삼일간 낚시를 즐겼습니다. 오랜만에 임자도에 들어오면서 예전에 다닐 때의 낚시터와 포인트 여건을 생각하면서 채비도 새롭게 마련해서 들어왔는데 마침 두 뼘이나 되는 대형급 붕어도 만나면서 아주 즐거운 낚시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서 마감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곳을 찾아서 조락무극 계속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